응원해주시고 선물 보내주신 분들을 위해서 선물 받으실 때 그분들에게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감사합니다라고 좀 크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실 수 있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둘래퍼 MC guy입니다. 반갑습니다. MC guy. 오늘은 9월 20일 금요일입니다. 네, 내일 9월 21일 토요일에는 드디어 28번째 지역아동센터를 방문하는 날입니다. 자, 박수, 박수, 박수! 이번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정말로 제가 한번 세보니까 40분, 40분이 넘게 도와주셨어요. 선물을 다 보내주셔서 또 이번에도 제 방이 없어졌어요. 내일은 28번째 구세군 와동지역센터라는 곳입니다. 총 39명의 친구들이 있고요. 보내주신 선물들 정말 소중히 잘 전달하고 그곳에 있는 아이들에게 정말 행복도 전달하고 또 좋은 마음과 또 좀 더 밝게 성장할 수 있도록 또 조언이라고 해야 되나? 좋은 말도 해주고 올게요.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응원 영상 MC guy 힘내고 와! 하고 응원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그 응원 영상 보고 가실게요. 큐!
구세군 와동 식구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액션 피규어 충청 지역에서 이번에는 구세군 와동 지역아동센터 어린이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장난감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항상 건강하고 밝고 튼튼하게 꿈을 키워가기를 충청 식구들 모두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구세군 와동 식구들 사랑합니다.
구세군 와동 어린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세군 와동 식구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개왕입니다. 네, 제가 작은 선물 좀 준비했고요. 구세군 와동 식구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화이팅!
구세군 와동 식구들 사랑합니다.
구세군 와동 식구들 사랑합니다.
구세군 와동 식구들 사랑합니다.
구세군 와동 식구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구세군 식구들 오늘 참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선물 받은 거 다 소중히 간직하시고 재밌게 잘 가지고 노시기 바라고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바빠!
네! 아, 정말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또 많이 부끄러워하셔가지고 가인님 저는 못 보내겠어요 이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문구님! <laughs> 문구님! 다음에는 응원 영상 보내주세요. <laughs> 네, 문구님 콕 집어서 얘기했어요. 네, 다른 또 우리 식구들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이건 함께 만들어가는 컨텐츠고 함께 만들어가는 영상이고 함께 만들어가는 봉사활동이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좋은 일 하는 거잖아요. 우리 좋은 일 하는 건데 왜 부끄러워하세요? 내일 잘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기를 넣어주세요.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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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원기옥 한번 보내줘! 자, 감사합니다. 잘하고 올게요.
나를 봐, 눈을 감아 그리고 날 느껴봐. 힘들 때는 뒤를 돌아봐, 웃어봐. 오직 널 위한 사람 내게 다가와봐. 행복할 미래 생각해봐. 그대 처음 봤을 때 뭐라 말할 수 없는 설레임에 매일 밤 네 생각에 잠을 뒤척이고 그러다 밤을 훌쩍 새우고 난 언제나 네 사랑이 나이길 기도했고 영원히 네 옆에서 머물기를 기도했어. 수많은 말들로도 표현 못할 고백. 이젠 그대 나의 든든한 배. 오직 그대만을 바라보고 오직 그대만을 사랑하고 오직 그대만을 위해 살아갈게요. 내게 너무 소중한 그대여 아시나요? 그대가 있어 내가 산다는 걸. 그댄 영원한 my girl. Forever you and me lady.
내 마지막 사랑, 내 숨이 다하는 날 그날까지 널 안아 내 품에 안겨 영원히. 내 볼에 닿던 뜨거운 입술, 내 심장은 말해 너만을 사랑하는 나라고. Forever you and me, come to me. 네 눈을 보며 I love you.
네, 지금 옆에는 제가 오늘 28번째로 방문한 구세군 와동 지역아동센터의 센터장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구세군 와동 지역아동센터 서덕규 시설장입니다.
지금 이 구세군 와동 지역아동센터를 센터장님을 하신 지는 혹시 몇 년 되셨을까요?
네, 지역아동센터를 운영한 지는 한 11년 됐는데요.
아, 11년.
이곳에 온 지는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아, 이 구세군 와동 지역아동센터에 혹시 뭐 교육 이념이라던가 아니면 그 센터장님만의 본인 또 교육 이념이 또 혹시 있을까요?
구세군 와동 지역아동센터를 운영하는 법인이 구세군이거든요.
예.
구세군은 전 국민이 잘 아시는 대로 자선냄비로 유명한 곳입니다.
아,
그래서 구세군 와동 지역아동센터의 이념은요, 기독교 정신인 사랑을 바탕으로, 네네네, 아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성장하여서 미래의 큰 일꾼이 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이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 네. 건강. 정말 그 센터장님들이 정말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이 정말 너무 많구나라는 거를 정말 느끼는데, 또 커서 성장해서 이걸 보게 될 우리 아이들에게 한 말씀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들 먼 미래에 꼭 훌륭한 친구들이 되어서 좋은 모습으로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사회에도 이바지하고 또 커서 또 다른 어려운 아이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성공하는 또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네, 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어떻게 여러분 즐겁게 잘 보셨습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잘 다녀왔습니다. 그러면 저번 영상 이벤트 당첨자분 보실게요. 큐! 형님 외쳐주세요!
99!
아, 네! 축하드려요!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준비한 선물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 이번에도 또 당연히 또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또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짜자잔! 자, 드래곤볼 준비했습니다. 드래곤볼 중에서도 자, 피콜로 대마왕입니다. 피콜로 대마왕, 당연히 미개봉이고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아요. 이번에도 이벤트 문제는 똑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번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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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네! 응원 댓글과 함께 제가 외쳤을 번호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또 추첨을 해서, 추첨이 아니죠. <laughs> 네, 확인을 해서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은 도와주세요. <laughs> 네, 도와주세요. 자, 그러면 다 같이 인사할게요. 아빠빠!
네, 형님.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형님, 만약 지금 문근 형 얘기를 했잖아요. 얘기를 했는데 다음번에 문근 형이 선물 안 보내면 어떡해요?
뭐 이게 텀이 있는데 괜찮죠? 아니, 아니, 계속 보내주기로 했어요. 계속 보내주기로 했어요.
뭔가 압박하는 것 같은데 다음에도 다음 달에도 선물 보내?
아, 네.